초겨울이 아니다. 오늘 우리는 한겨울의 심장부에 던져졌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12월 3일 수요일 아침, 대한민국은 지금 단순한 추위나 눈 소식이 아닌 북극 붕괴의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밤새 대기 흐름은 완전히 뒤집혔고 오늘 우리는 올겨울 첫 전국 한파 대설 복합 재난일을 맞이했습니다. 이 방송은 지금부터 시간대별, 지역별로 대한민국 상공을 뒤흔드는 초대형 기상 변동을 아주 깊게 그리고 잔혹할 만큼 생생히 전달드립니다. 북극이 찢어졌다. 한반도 직격, 극소용돌이 파괴, 한국으로 추락. 지난주 성층권이 급격히 가열되며 북극을 둘러싸고 있던 polar vortex 극소용돌이가 마치 유리처럼 두 조각으로 깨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절반이 지금 이 순간 한반도를 향해 질주 중입니다. 이 현상은 보통 1, 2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대기 재난급 패턴 붕괴입니다. 1500m 상공 영하 15도 돌파. 고도 850헥토파스칼에서 영하 15도 이하의 북극 냉기가 이미 한반도 북부까지 깊숙이 침투했습니다. 이는 평년 1월 한가운데 수준, 즉 계절 시기가 한 달 반 앞당겨져 내려앉은 것입니다. 서거 동저 기압 배치, 압축된 등압선. 서쪽 초강력 고기압, 동쪽은 발해만 저기압. 등압선은 거의 칼날처럼 촘촘히 눌렸고 그 결과 대한민국은 다음 세 가지 충격을 동시에 맞게 됩니다. 시속 40에서 70km 북서풍 직격, 체감 영하 20도씨대 전국 확산, 서해, 영동, 제주를 잇는 대설 폭풍대 완성. 오늘 12월 3일 대한민국 핵심 기상 포인트, 전국 급냉 강추위. 서울 영하 8도, 체감 영하 17도, 철원 연천 영하 14도, 체감 영하 23도, 대구 영하 7도, 광주 영하 3도, 제주 산지 영하 5도. 폭설, 강풍, 눈비, 전국 동시난류. 서해안 호수효과 대설 40cm, 강원 산지 폭설대 30cm 플러스, 수도권 낮 약한 눈, 밤 대설 가능성. 영남 해안 눈, 진눈깨비, 비, 다시 눈. 제주 산지 폭설 플러스 중산간 비, 눈. 초정밀 지역별 분석, 재난방송 형식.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서울 새벽 3시 9시 약한 눈, 낮 동안 영하 5도 근처 유지, 밤 서해 눈구름 재유입 2에서 5cm 대설 가능성, 바람 순간 풍속 18에서 22m/s, 도시형 돌풍주의. 경기 북부, 파주, 연천, 포천, 상층 한기 집중 가장 위험지역, 오전 오후 5에서 12cm 대설 가능성 매우 높음, 체감 영하 22도 동상 위험 단계. 인천, 김포, 부천, 바람 강도 매우 높음, 눈이 내렸다 멎는 간헐 반복 패턴, 도로 결빙 빠르게 진행. 강원도, 영서, 춘천, 원주, 홍천, 오전 눈 시작, 오후 기온 급락 플러스 눈 강도 폭증, 예상 적설 6에서 15cm. 영동, 강릉, 속초, 동해, 삼척, 동해상 저기압 플러스 북동풍 수렴, 영동 폭설 정보급 상황, 강릉, 속초 10에서 20cm, 대관령, 설악산 30에서 40cm 초대형 폭설대 형성, 순간풍속 25m/s 이상, 체감 한계치.
충청권, 서해 폭설 직격, 내륙 한파 붕괴. 충남 서해안, 서산, 태안, 보령, 서해 호수 효과 눈구름이 직선으로 충돌합니다. 밤까지 10에서 20cm 폭설 확정 구간. 짧은 시간 뭉텅이로 쏟아지는 벽 형태 눈줄기가 나타날 가능성 높습니다. 대전, 세종, 오전 흐림, 오후 눈 전환, 적설량 2에서 5cm. 그러나 문제는 눈보다 급격한 기온 붕괴 플러스 강풍입니다. 충북, 청주, 제천. 기온이 수직 낙하 수준으로 떨어지며 3에서 8cm 눈이 내릴 전망. 내륙의 경우 도로 결빙이 가장 빠르게 시작될 지역. 전라권, 오늘 대한민국의 핵심 대설 재난지대. 전북, 군산, 전주, 정읍. 서해 히트 플러스 레이크 스노우 직격. 폭설특보 거의 확정. 적설량 15에서 30cm 이상. 일부 지역은 40cm 접근 가능. 짧은 시간 5cm씩 불도저처럼 쌓이는 형태 예상. 전남 서해안, 목포, 무안, 영광. 밤사이 강력한 눈구름 재폭발. 10에서 20cm 적설 예고. 해안도로, 국도 전 구간 결빙 위험 상당히 높음. 광주광역시, 오후 4시 밤 사이 5에서 10cm 눈폭설. 광주권은 강설보다 바람과 시야 급감이 핵심 위험. 경상권, 얼음바람 플러스 비, 눈전환 혼란. 경북 내륙, 안동, 의성, 문경. 차갑고 건조한 공기 강화. 약한 눈 1에서 3cm 반복. 그러나 체감 온도는 마이너스 17도씨로 혹한.
울산, 포항, 영덕, 북동풍 유입, 비가 눈으로 뒤바뀌는 구간 등장, 1에서 5cm 적설 가능성, 짧은 시간 얼어붙는 급결빙 주의. 대구, 맑지만 바람 강함, 체감 마이너스 14도씨, 이 지역 특유의 건조 한파가 시작. 제주도, 한라산 중심의 폭설 폭발. 제주 산주위, 한라산, 종일 내리는 초강력 폭설, 30에서 50cm 적설, 대설경보 예상. 등산로, 관광로 전면 통제 가능성 매우 높음. 제주시, 서귀포, 아침 비, 오후 눈 전환. 해안 1cm에서 3cm, 중산간 5에서 15cm. 특히 중산간은 강풍 결빙으로 도로 기능 상실 수준 예상. 도로 상황. 오늘 밤 대한민국은 얼음 지옥으로 들어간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다음 지역 모두 극도로 높은 결빙 위험. 수도권, 충청, 전라, 강원 영서, 그리고 아래 지점은 사고 빈발 위험 최고 단계. 교량, 터널 출구, 그늘진 이면도로, 산간 고갯길. 블랙아이스 대규모 발생 경보 수준. 강풍, 구조물 파손, 교통마비 시나리오. 오늘 동 주일까지 강풍 최대치. 서해안 25m/s, 강원 산지 30m/s, 제주 28m/s. 이는 항공기 지연 결항 매우 높음, 여객선 전면 통제 가능, 간판, 공사장 구조물 붕괴 위험 증가. 생활기상 경보, 한파는 3에서 4일 지속, 체온, 수도, 농가 모두 위험. 난방, 저체온증, 한파감기 위험 급상승, 심장질환자와 노약자 특별 경계. 수도권, 영하 10도씨 이하 지역 증가, 동파경보 단계 상향. 농가, 비닐하우스 강풍 파손 가능, 축사 난방 강화 필수. 전국 기온 전망, 12월의 첫 한파가 아니라 1월급 혹한이 12월로 떨어졌다. 서해안 폭설, 밤사이 눈구름이 폭발적으로 재생성. 전라 서해안이 가장 위험. 전라 서해안 10에서 25cm, 전북 전남 내륙 5에서 15cm, 충남 서해안 7에서 20cm, 세종, 대전 1에서 5cm. 특히 군산, 부안, 고창, 영광, 목포, 신안 이 구간은 시간당 3에서 5cm씩 쏟아지는 대설밴드 형성 가능성 최고조. 수도권, 눈보다 더 위험한 건 강풍과 급결빙. 서울, 오전 약한 눈, 오후 흐림. 인천, 새벽 눈발 플러스 북서풍 강도 최강. 경기 북부 1에서 3cm 눈 가능. 초속 10에서 15m 강풍, 고층 풍압, 유리파손, 간판 낙하 위험 증가.
강원도 영동 폭설 플러스 영서 혹한, 강원도 전체가 양분된 재난. 영동 5에서 15cm 폭설, 눈 플러스 비 플러스 눈 반복, 블랙아이스 위험 최고조. 영서 극저온 플러스 강풍, 체감 마이너스 18도씨 이하, 대관령 진부 마이너스 20도씨 전망.
제주도 섬 전체가 폭설 폭풍의 핵심 충돌지. 산지 8에서 20cm 대설 폭발. 눈구름이 한라산 능선을 타고 연속 재생성되는 구조. 일시적으로 시간당 2에서 3cm의 강설 가능. 중산간 북부 비 또는 진눈깨비 형태로 요동. 강수 형태가 수차례 눈, 비, 눈으로 뒤바뀌며 결빙 위험 매우 높음. 해안 초속 17에서 23m의 돌풍. 사실상 강풍주의보가 아니라 강풍 위기 수준. 도시 구조물, 가로수, 항만 장비 파손 가능성 증가. 동해 전해상, 조업 중단급 대파도 특보. 풍랑주의보에서 풍랑경보로 격상 가능성 매우 높음. 파고 4에서 7m, 선박 조업 전면 중단 수준. 너울성 파도 급증, 동해안 해안도로 침수, 월파 우려. 생활기상 영향, 재난급 한파 개시. 수도 계량기, 동파 위험 매우 높음 단계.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즉시 보온 조치 필요. 항공편, 돌풍으로 인해 결항 가능성 급등. 제주 김포, 제주 광주, 특히 야간 강풍 시간대는 결항 가능성 매우 높음. 출근길, 블랙아이스 대량 발생 예상. 전라, 강원, 경기 북부 일대 도로는 실제 운행 위험 수준. 건강, 체감온도 마이너스 20도씨 구간이 전국적으로 확장. 노약자, 만성질환자 저요등 위험 극대화. 12월 3일 수요일, 지역별 상세예보 극한 버전. 수도권, 서울 마이너스 9도씨, 약한 눈, 북서풍 강도 위험. 인천 마이너스 8도씨, 눈 뒤 흐린, 초속 10에서 15m 돌풍. 경기 북부 마이너스 10도씨, 1에서 3cm 눈. 경기 남부 마이너스 6도씨, 약한 눈 가능. 강원도, 영동 5에서 15cm 폭설, 영서 마이너스 13도씨, 혹한 플러스 강풍. 충청권, 충남 서해안 7에서 20cm 폭설 직격, 대전 세종 1에서 5cm, 충북 약한 눈. 호남권, 전북 서해안 10에서 25cm 폭설 핵심지대, 전남 서해안 10에서 20cm, 광주, 전주 1에서 5cm. 영남권, 동해안 비, 눈 전환, 내륙 매우 추움, 울산, 부산 비 또는 진눈깨비. 제주도, 산지 8에서 20cm 대설, 해안 비 플러스 강풍.
이번 한파의 의미, 기후 패턴의 급변을 알리는 위험 신호. 이번 한파는 단순한 추위가 아니라 지구 대기 상층의 구조가 뒤틀릴 때 나타나는 이상 신호입니다. 성층권 돌연소온 SSW 발생, 극소용돌이 vortex 붕괴, 시베리아 고기압의 이례적 확장, 동아시아 전역의 급냉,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작동하면서 12월 초에 발생한 북극발 이례적 슈퍼 한파가 된 것입니다. 앞으로 겨울은 더 극변하고 더 극단적이고 더 예측 불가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마무리 멘트. 시청자 여러분, 12월 3일 수요일은 폭설, 한파, 강풍이 동시에 압박하는 고위험 기상일입니다. 출근, 통학길 안전, 실내 보온, 수도 동파 관리, 차량 월동 장비 점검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심층 기상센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